오늘의 여행 충주 가봅시다. 자, 충주로 가봅니다. 충주는 처음 가는 것 같은데, 충주도. 와, 위에 봐봐. 여주휴게소입니다. 여주휴게소 엄청 크네.
맛있네?
맛있다.
지금까지 먹은 휴게소 오뎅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4,000원이라고? 두 개가? 그 가격도 안 비싸고.
두 개 4,000원으로 맞춘 것 같은데?
국물도 맛있네. 오뎅 잘하네. 갑시다. 시켜요.
안녕하세요. 군밤 하나만 주세요.
여주 맛있는 휴게소
먹어봐.
맛있게 먹고 갑니다. 오뎅 맛있네.
오뎅 맛있어.
반미를 나중에 한번 먹어보지 뭐. 내가 또 반미 좋아하잖아.
<laughs>
네.
아, 눈 안 보여. 그냥 아무거나 시켜줘.
반미에 대한 또 아픈 기억이 있는데,
<laughs> 눈물 흘리면서 먹었던 이 실명되기 직전에 마지막 식사.
눈물에 눈물 젖은 반미. 여기는 충주휴게소입니다. 있지 않을까?
충주 때문에 거기.
저쪽에 뭐 맛있는 거 있는 것 같아.
설마 사과빵?
사과빵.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충주가 사과로 유명하잖아.
그래?
충주 사과, 충주 사과.
몰라.
이거. 충주 사과빵.
먹어봐. 지금 만든 거 준 거야. 맛있겠네.
맛있는데?
벌써 먹었어?
응.
<laughs> 나 주시. <laughs>
천천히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게 그렇게 맛있는데 할 정도로 그렇게 빠르게 입에 들어갈 수 있구나. 뜨겁지 않아? 지금 나온 건데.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충주 휴게소. 왜요?
아, 너무 웃겨서.
어떤가요? 충주, 사과빵. 맛있는데 나는?
맛있네. 벨림?
델리만주보다 훨씬 맛있는데?
맞아. 이거 모양도 사과야.
고향주 사과.
괜찮네.
충주휴게소. 아우, 사과 맛있네. 수안보 도착했습니다. 이렇습니다, 수안보. 영화 식당 한번 가볼게요. 맛있다고 하는데 가봅시다.
씀바귀, 박고지, 김치, 더덕구이, 삼지구엽초, 고들배기. 뭐야. 어마어마하네. 이걸
나물.
27개야.
아, 그래?
괜찮네. 되게 다양한. 수안보가 이런 동네인지 몰랐네.
되게,
아니, 근데 이게 그 스키장하고 이 온천이 내가 볼 때는 괜찮은 조합 같은데.
응, 응, 응. 눈이 많이 안 오나, 이제 여기가.
그럴 수도. 되게 다양한 나물들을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 하지만 다 먹게 되진 않는다.
뭔가 건강할 것 같은 느낌?
음. 아, 그런 것 같구나.
일단 밥도 맛있고 전체적으로 괜찮았어, 식사는. 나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 그렇죠. 근데 사실 나는 이렇게 나물을 좋아하고 막 그런 건 아니야. 고기를 좋아하는 건 아니야. 그냥 다 좋아해.
응. 다 좋아하지.
싫어하는 음식 자체가 없으니까 그냥 싫어하지 않으니까 다 좋아하는 거지.
그치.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 따로 있지.
그런데?
아, 영화식당 어땠나요?
어, 뭐 나는 그냥
효은 씨 어땠어요?
그랬어. 어, 그 강아지 같다.
그냥 그랬어요?
어, 그냥 그랬어.
영화식당 잘 먹고 왔습니다. 안 먹어봤던 뭐지? 그 나물들, 그런 걸 먹어볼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나물. 응.
자, 이제 잘 밥 먹고 충주 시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충주 고구려비 전시관. 여기에 고구려비가 있다라는 게 참 신기하네.
신기하네.
아니, 이 벽화가 여기 있었다고?
그러게.
충주에? 설마. 고구려비가 있는 거지.
그런가?
아니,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데?
음, 음,
이름 없는 하나의 비석이래.
음, 음,
고려 태조 때 중원에서 충주로 바꿨고, 충주시와 증원군이 충주시로 통합이 된 거래.
음,
<clears throat> 고구려 문화를 충주에서 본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하다.
어, 어, 그러게. 구려가 마을이란 뜻이래. 마을, 부족 국가에서 이렇게 나라가 돼버린 거야.
어디 보니까 무술 그것도 있던데.
아까 택견 있던데?
무술. 근데 왜 이렇게 전시회가 이런 데가 추워?
그러게.
이게 장군총이야.
개마의 탄생, 개마무사. 동방의 피라미드야.
아니 왜 이렇게 추워? 충주 고구려비 국보 205호. 우와. 아, 진짜 글씨가 적혀 있어. 우와. 1979년도에 이걸 조사한 거네. 72년도에 쓰러져 가지고 대장간 자리에 건물 기둥으로 쓰였대.
그러기도 했다고 아까 있더라고. 잘 모르니까. 그냥 동네 돌인 줄 알았겠지.
아니 <clears throat> 고구려 역사를,
이곳은 고구려비가 발견된 장소입니다.
아 이게 그렇구나. 가보자. 고구려 역사를 진짜 왜 여기서 이렇게 홍보를 하나 했는데, 고구려의 땅이었네.
하나 했더니 여긴 고구려의 영토의 끝.
고구려의 땅이었어.
고구려 끝. 남쪽의 끝. 근데 이제 이거를
이런 것도 해놨네. 근데 뭔가 의미가 있나 싶은데, 고구려 역사 오랜만에 한번 또 되짚어 봤네요. 여기에 이런 비석이 있을 줄이야. 충주 박물관. 저기 보면 저기 우리나라 중앙탑. 우리나라가 저기가 우리나라의 중앙이라고 합니다.
이게 경주에만 있는 줄 알았지.
충주 박물관 한번 가보겠습니다.
경주나 왜 공주 이런데.
손 금고. 형아, 금고야. 이야, 이런 게, 응? 이런 게.
저렇게 도대체 정말
나도 저 청동 거울을 보이나?
그러니까 뭘 봤을까?
윤곽을 봤겠죠.
윤곽가 뭘?
충주 박물관 1층만 개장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뭐 그닥 뭐, 네, 충주에 대해서 뭐 알게 됐어요. 네, 맞죠? 자, 일단 저 중앙탑을 한번 가보죠. 저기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 이게 여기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 저거. 그 소풍 간 거.
소풍 가서
돼지 잡.
저게 중앙탑이구나.
중앙탑, 와, 크다. 난 그냥 조그만 탑인 줄 알았는데.
탑이 크네. 왜 저쪽이 아닌가?
자,
이쪽은 없는가 보네.
중앙탑이 이렇습니다. 와, 크다. 그쵸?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잘 해놓은 것 같은데, 너무 춥다.
추워, 햇빛이 없어서. 이야.
멋있어요?
어. 탑이 네 거 같아.
그렇지.
어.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제 탑이에요.
여기 이렇게 써있네. 층. 층.
와, 근데 그 시대에 <laughs> 나는 이런 거 볼 때마다 이상한 게, 그 시대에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대?
밤에 불 켜놓는 것도 이걸 다 어떻게 맞아. 이런 돌로?
사람을 타고 올라가서,
아니, 아니지.
야, 그 돌 하나만 올려봐.
<laughs> 나무 사다리 이렇게 하지 않았어.
그러면,
이 큰 돌을
자, 돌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이걸 쌓아놓은 저렇게 큰
그러니까. 그리고 나 궁금한 게 이 안에가 비어있나 궁금해.
아, 그러네.
통통 뚫리겠는데 안에서 통통 하는 거 아니야?
안에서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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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자고 있어요, 지금.
꿀잠 자는데.
자, 어땠나요, 여기? <clears throat> 재밌었죠?
재밌네.
예. 탑도 오래간만에 보고. 오래간만에 탑 본 거야. 그치?
탑을 볼 리가 없지.
탑을 볼 일이 없지.
옛날 우리 어디니? 경주?
경주나 그런데 가야 뭐 탑을 보지 뭐.
처음에. 어, 맞아.
그 석가탑 다보탑에 난 또 안 좋은 추억 있잖아. 아, 이런 안 좋은 추억들 한번 썰어 풀어야 되는데 진짜. 어? 증거로 남겨놔야 되는데. 자, 이제 충주 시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사이즈 뭐야 이거?
대박.
아니, 사이즈가 어마어마한 크기의 사이즈로.
나 깜놀.
와, 이거.